자, 안녕하세요. 토마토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밤 늦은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이번에 지금 파리에서 나온 소식 때문에 들떠하고 계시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늦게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라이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혹시라도 제가 그분들 방송에 지장을 줄까봐 그런 점을 좀 제가 주의를 하고 싶고요. 자, 아무튼 이제 그 소식이 무엇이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 모임 가운데, 이 회의를 하고 있는 가운데 패널에서 이제 스위프트 씨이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제 곧 있으면은 스위프트사에서 이제 그들이 이제 알쓰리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이렇게 개념 증명을 시작하게 될 것이다라는 발표를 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알쓰리에서도 이렇게 나왔죠. 우리는 이제 스위프트사와의 파트너십에 이제 대단히 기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에 관해서 지금 언론에서도 이렇게 벌써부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위프트사 같은 경우는 지금 알쓰리와 파트너십을 맺게 된다라면은 정식적으로 알쓰리의 기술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한다라면은 엑스알피를 통해서 이제 결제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위프트 지피아이가 전자상거래나 디엘티 분산원장 시스템을 사용하는 플랫폼에 오픈을 하겠다. 그리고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시장에 받아들여지고 있느냐는 가격으로 볼 수가 있겠죠. 지금 펌핑이 살짝 왔는데 일단 제가 이 커뮤니티를 살짝 돌아봤어요. 사람들의 의견을 받고 이제 이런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 잘 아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봤는데 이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약간 이렇게 미심쩍은 그런, 그런 자세를 가지고 받아들이는 분도 계셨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은 너무 호재다. 여기 나와 있듯이 콜다 세틀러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둘째는 이제 이것은 오히려 스위프트사의 지피아이에 날개를 달아주는 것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서 스위프트를 더 안정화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인터뷰가 올라왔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미리 이걸 찍어가지고 이제 업로드를 바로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위프트 씨이오가 보이고 빵형이 보이는데, 자, 그래서 여기 올라온 부분이 전체 패널 영상은 아닌데 이렇게 올라온 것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봤어요. 끝까지 봤는데 제가 이것을 지금 당장 여러분께 이것이 어마어마한 호재입니다 라고 말하기가 약간 이렇게 힘든 그런 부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께 이 영상과 어떤 말이 오고 갔는지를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패널이 시작되고 나서 이제 스위프트의 씨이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리플사의 경쟁이 오히려 감사하다. 경쟁 없이는 우리가 지금 시스템을 이 정도까지 발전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빵형은 이제 리플이 아마존이고 월마트가 스위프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아마존이 처음 나왔을 때도 이제 월마트라는 그 거대한 기업은 존재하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고, 계속해서 시스템이 이제 스위프트 시스템은 오래됐다. 기존의 오래된 시스템을 빠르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완전히 새로운 것, 더욱더 빠르고 정확한 것을 기용하는 것이다. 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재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ure, but if we can actually just move to a Ferrari, let's do that.
So you've said before that you think there's a world where Ripple could take over SWIFT.
Well, I've also said I thought there was ways we could work with SWIFT.
Let's
자, 그래서 진행자가 이렇게 하죠. 그래서 빵형씨, 당신은 전에 리플사가 이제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빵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또한 스위프트와 함께 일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빵형이 약간 몇 번씩 그 스위프트 씨이오에게 존경을 표하는 그러한 모습도 약간 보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이 파트너십, 리플사와 스위프트사의 파트너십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가 나왔는데, 빵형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이렇게 재치있게 농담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가는 반면에 스위프트 씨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뻣뻣하게 그런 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파트너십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스위프트사의 씨이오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은행 내에서 그리고 은행, 은행 밖에 내에서 국제송금 시스템이 생겨나고 있다. 그런데 은행들이 빨리 발전하는 한 기존에 있는 은행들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내가 봤을 때, 스위프트 쪽에서 봤을 때 기존 은행들을 발전시키자라는 그런 면에서는 리플사에 동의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개방적인 에이피아이를 실시하게 될 것이고, 이제 또 이제 팔 분 이십삼 초에 스위프트사의 씨이오가 이야기하기를 이제 이 패널이 끝나고 알쓰리랑 이제 파트너십을 스위프트사에서 발표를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알쓰리의 플랫폼을 통해서 실시간 메시지 시스템에서 이제 지피아이와 연결되는 그런 것을 이제 개념 증명을 테스트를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한 동아시아에서 우리는 지피아이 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 테스트는 또 잘 이루어졌고 이 지피아이가 실시간 지피아이가 곧 몇 년 안에 이제 활성화가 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한 이제 우리는 언제나 값싼 messaging 시스템을 제공을 해왔고 은행들은 곧 있으면 그를 사용하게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제대로 이제 답을 안 하니까 사회자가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스위프트사에서는 이런 것을 하면서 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잠깐 보도록 할까요?
We will see that evolution thanks to the, the transparency that the platform provides.
Gottfried, why not use Ripple's technology to do that?
Because, well, yeah, we'll have to see. I, I think what we are seeing, uh, um, we, we had a long discussion about blockchain uh, versus uh, A P I. Um, uh, what we could see is the A P I technology, which is at the heart of what we do with uh, G P I, is here today, um, and, and banks are able to integrate it. Blockchain, we think, is further out. We've, we've run a large proof of concept with blockchain to uh, several proof of concepts, I should say. Uh, one of them to put it inside the reconciliation between banks, Nostro Vostro, uh, the, the account reconciliation between banks. We had forty banks participate in that. It was the largest Hyperledger implementation outside I B M, really big. five hundred bilateral relationships on the blockchain, five hundred individual blockchains uh, being run.
When we evaluated it with banks, they said, yeah, it works as a proof of concept, but it's not clear to us that it's that much better than what we have today, given the migration cost. Um, and, and a lot of it is about the banks themselves who have to migrate and be interoperating with that new platform. We find that for them it's much easier to integrate with A P Is and what we're now offering them with G P I than it is with, with blockchain. Uh, so that, that has been our experience so far, and, and our
스위프트사의 씨이오가 말하기를 블록체인과 에이피아이 기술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에이피아이 기술이 우리 기술의 중심이다. 우리는 블록체인 개념 증명을 사실상 많이 실시를 했었다. 기존에 있는 nostro vostro account 그리고 이제 하이퍼레저를 통해서 전 세계 사십 개 은행 약 오백 개 독립된 그런 곳에서 개최해서 블록체인 이런 개념 증명을 했었는데 이제 개념 증명을 해보니까 어 이거 된다, 이제 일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나왔으나 결론이 나왔으나 이제 이 시스템을 전부 다 블록체인으로 이렇게 바꾸기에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 그래서 이제 그냥 기존에 있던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을 사용하게 된다라면은 각 은행들이 그런 시스템을 뜯어 고쳐야 하기 때문에 너무 번거롭다. 그러므로 그냥 에이피아이 쓰자, 이런 식으로 결론을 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나니까 빵형이 이렇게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피아이가 오픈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오픈되지 않았다. 내가 봤을 때는 아직도 중심화된 베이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스위프트 씨이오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폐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제 암호화폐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스위프트 씨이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약간 이것이 호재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다고 이렇게 그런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스위프트 씨이오 같은 경우는 xrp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굉장히 회의적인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특히 이제 가격 변동성이 크다, 그리고 암호화폐가, 암호화폐는 규제가 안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사용하기에 좀 무리가 있고 고객들이 거래를 망칠 수가 있다. 특히 이제 규제에 관해서 강하게 푸시를 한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빵형은 이제 스위프트사 같은 경우는 유동성을 제공하지 않고 이제 거래가 한 방향으로만 치우쳐져 있다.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그런 거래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xrp 변동성에 대해서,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스위프트가 이제 보통 돈을 보낼 때 이틀이 걸린다고 한다면은 xrp 같은 경우는 수초밖에 걸리지가 않는다. 그리고 지금 환율 변동 상황을 봤을 때 오히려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스위프트 씨이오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는 이제 암호화폐 쪽에는 규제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xrp 사용 여부를 놓고 봤을 때 이제 스위프트 씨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굉장히 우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것에 반해서 빵형이 이제 또 발끈해서 한마디 하는데 규제가 전혀 없다고? 아닌데, 엑스알피는 규제된 기관으로부터 규제된 기관으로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그 중에 케이와이씨와 에이엠엘이 되지 않은 곳은 한 군데도 없다. 그리고 현재 리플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아시아 지역 중에 정부 중에 한 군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엑스알피를 사용하면은 시스템상의 위기를 낮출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토론이 오고 갔고, 물론 이 영상이 전체 패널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더 추가로 이렇게 정보들이 올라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문과 사람들의 말이 아닌 여러분이 직접 이 사람들이 패널에서 직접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지 잠깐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 스위프트 씨이오가 이제 블록체인을 이제 받아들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 반면에 암호화폐에 관해서는 이제 굉장히 회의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제 특히 암호화폐를 잘못 사용하면은 고객들의 거래 역시 망칠 수 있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것이 어마어마한 호재입니다라고 말하기에는 이제 약간 이제 조심스럽지 않나라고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기분 좋아하시고 그러셨을 때 제가 찬물을 끼얹었다라면은 이제 좀 죄송합니다. 스위프트 씨이오는 암호화폐에 관해서는 약간 부정적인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개념 증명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그 의견을 철회할 수도 있겠고, 스위프트 씨이오 같은 경우는 곧 사퇴하죠. 그래서 다음 씨이오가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많이 결정이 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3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결제를 하게 되면은 콜더 세틀러를 사용하게 되면은 무조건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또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키타오 회장의 영향도 이제 저희가 무시를 못할 것 같습니다. 키타오 회장이 최근에 또 알쓰리와 파트너십을 체결했기 때문에 키타오 회장의 영향력도 이제 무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게 정리를 하자면은 이러한 소식이 나왔었고, 이제 저희가 정말 주목할 만한 소식임은 확실하지만은 아직까지 엑스알피가 제대로 사용될지 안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확실히 알쓰리랑 파트너십을 맺는 것이 스텔라 월드와이드랑 파트너십을 맺는 것보다는 저희들에겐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시청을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